아이돌보미 현장 실습을 모두 마친 영진 씨. 오늘 드디어 아이돌보미로서 첫 발을 내딛는 날입니다. 영진 씨가 꿈꿨던 완벽한 아이돌보미가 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여기가 어려워, 여기가. 여기가 어려워요? 자, 어려워요? 어려워요. 오, 떨어져요? 떨어져요? 조심하세요. 아, 잘하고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성공! 자, 이번엔 이것도 가능할까요?
네.
이걸로? 헉, <gasps> 이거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키가 이렇게 된다고요.
자, 아, 올라올 수 있겠어요? 자, 아, 아, 올라왔어요. 좀만 힘을 내세요. 자, 오, 성공! 이거는 불고기 맞지?
아니, 물고기인데.
헉, 물고기야?
네.
와, 그럼 이건 뭐야?
물고기, 아, 이거 낚시를.
물고기를 낚시하자야?
네.
헉, 대단한데? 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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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아, 두 손으로 받아요.
아! 아, 삼촌이 읽어야 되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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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모이와 함께 준비 운동 해.
모이, 아, 모이와 함께 준비 운동 해봐요.
아, 대단하다. 어쩜 이렇게 한글을 잘 읽을까? 이번엔 다른 거 할까요? 곱하기 이백육십육 곱하기 구백육십육 이천칠백칠십팔. 정답! <laughs> 또, 또 해봐, 또 해봐. 삼촌이 다 맞춰줄게. 자, 너 어렵게 내야 돼. 어렵게. 천육십육 곱하기 이천육백육십육은 따라라락 일일일일일. 정답! <laughs>
일만 일천백일.
이거 맞아?
네, 네.
정답이야? 와, 넌 천재구나. 자, 구천구백구십팔을 맞춘 보호의 선물입니다. 자,
오, 오.
헉! 선생님 먹어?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바나나가 지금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가 있어. 열하나 중에 하나 중에 보호가 하나 먹었어.
열한 개,
그럼 몇 개 남았어?
열 개,
정답! 아, 최고야. <laughs> 자, 그러면 열 개 중에 선생님이 하나 또 먹었어. 열 개 남았어.
아홉 개.
정답! 좋았어. 그러면, 그러면은 선생님도 더 높이 쏴봐야겠다.
내가 도형 같은데.
선생님도 이만큼 올라갔다.
어느새 자연스럽게 선생님이라고 말하고 있는 영진 씨. 이제 정말 프로 아이돌보미가 다 되었네요.
내가 더 큰데?
자, 그러면 어, 또, 또 좀 안 돼. <gasps> 지금 보 어디까지 올라왔어, 블록이? 자, 한번 해보자.
일십, 백천만, 십만, 백만, 천만.
천만까지 갔어? <gasps> 자, 그러면 이걸 빌려줄게요. 자, 아! 됐어. 오, 잠깐, 쓰러지나?
해볼래.
쓰러질까?
해볼래.
쓰러질까?
해볼래.
쓰러질까? 쓰러질까? 오, 안 쓰러졌어. 아, 뭐야? 띠띠띠띠. 아, 이거 아직 여기까지. 여기. 자, 한 번 더 할까?
내가 더 큰데?
더 크다고? 자, 그럼 이거. 이거 넣으면은 보호랑 키가 똑같게 지겠다. 그지? 어, 조심해. 오, 아! 어떡하지?
어떡해?
다시 해보자. 다시.
삼십은 더 작은 거 같아.
어. 자, 싸보자.
우와, 너무 높을 것 같은데. 이거 싸우자.
이렇게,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하나, 둘, 셋. 성공! 잘했어. 이제 끝내시. 네. 저는 유아기가 맞는 것 같아요. 딱 요 나이대가 저랑 맞고 몸으로 이렇게 놀아주고 저는 이게 더 조금은 좀 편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난 애기 보호랑 용산에서 이렇게 다 둘이 살고 있는 신경아라고 합니다. 제가 현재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케줄 운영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돌봄 선생님이 이 양육의 그 대부분의 공, 빈 공간을 지금 채워주고 계십니다. 비슷한 처지에 있는 분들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결혼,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난임, 그리고 출산으로 이어지면서 경력 단절이 좀 길게 발생을 했었고 사회에 돌아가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이었는데 이제 두 돌 전에 이혼을 하는 바람에 좌절을 많이 했었습니다. 아이돌봄 서비스를 이제 알게 된 이후부터 선생님이 이제 와주시고 하원을 도와주시고 제가 늦게 오는 시간을 도와주시면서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처음 스타트업에 첫 발을 들였고 이 모바일 서비스 개발까지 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해서 제 삶이 그냥 백팔십 도 바뀌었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육의 공백이 좀 너무 크니까 이제 좌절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이렇게 월화수목금토일 다 일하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사회에 다시 돌아가는 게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분명히 그 점에 공감하실 거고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얘기해주고 싶어요. 아이를 유-, 양육함에 있어서 야, 그 양육의 빈 공간을, 공백을 정부에서 도와주는 서비스가 있다. 같이 양육하는 서비스가 있다. 네.
아이돌봄이 정말 프로페셔널한 직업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어느 정도의 지식과 그 아이들이 그 하고 있는 그 교육을 알고 있어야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우리 아이돌보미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은데 항상 힘내시고 여러분들 때문에 저희 대한민국이 정말 아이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어느새 어엿한 아이돌보미로 성장한 영진 씨. 오늘도 교육받은 내용으로 아이들을 훌륭하게 돌봤습니다. 이런 멋진 직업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더욱 많아지길 바라봅니다.